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성취한 모든 일은 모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십이 절. 형제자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십시오. 서로 격려하십시오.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그리하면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 주님 안에서 손과 마음과 생각이 든든해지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는 모든 서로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바울 서신을 가르침의 본문으로 읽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기뻐하라고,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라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가 이신칭의의 복음서라면 고린도서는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서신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곳이었어요. 파가 나뉘어 있었고 여러 가지 윤리적인 문제들을 숙제로 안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런 것들을 해결해야 된다는 확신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죠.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기뻐하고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고 서로 격려하고 한마음을 품고 화평하게 지내랍니다. 그러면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니, 율법주의 안 된다며 왜 또 율법을 줘? 우리 월요일날 로중에서 다루었던 내용하고 비슷합니다. 바울은 율법주의를 거부했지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새로운 신앙 공동체에도 여전히 윤리가 존재해야 된다는 걸 강조했어요. 이게 새로운 율법입니다. 이 새로운 율법은 사랑하는 거예요. 종교적 제의에 머물러 있는 율법이 아닙니다. 공동체 구성원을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한마음을 품으려고 애쓰고 화평하게 지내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가르침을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도 새겨봅니다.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음에 기뻐하고 우리 공동체가 조금이라도 더 온전하게 되기를 위해 힘쓰고 서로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격려하고 한마음으로 하나 되기 위해 힘쓰고 서로에게 평화가 있기를 빌어주는 공동체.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십육 장.
나는 또 성전으로부터 나오는 큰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일곱 천사에게 너희는 가서 하느님의 분노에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라 하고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첫째 천사가 나가서 자기 대접에 든 것을 땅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짐승의 낙인을 받은 자들과 그 짐승의 우상에게 절을 한 자들에게 끔찍하고 독한 종기가 생겼습니다. 둘째 천사가 자기 대접에 든 것을 바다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바닷물이 죽은 사람의 피처럼 되었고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이 죽었습니다. 셋째 천사가 자기 대접에 든 것을 강과 샘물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물이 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물을 주관하는 천사가 이렇게 외치는 것을 들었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거룩한 분이시여, 이렇게 심판을 하시니 당신은 정의로우십니다. 그들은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를 흘리게 하였으므로 당신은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셨습니다. 과연 이 심판은 마땅합니다. 그리고 제단으로부터 옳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느님, 주님의 심판은 참되고 올바르십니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넷째, 넷째 천사가 자기 대접에 든 것을 해에다 쏟았습니다. 그 결과 해는 불로 사람들을 태우는 권한을 받았습니다. 몹시 뜨거운 열이 사람들을 지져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잘못을 뉘우치거나 하느님을 찬양하기는커녕 그 재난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느님의 이름을 저주하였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자기 대접에 든 것을 짐승이 앉은 자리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짐승의 나라가 어둠의 세계로 변하였고 그들은 괴로움을 못 이겨 자기들의 혀를 깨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들의 악한 행위를 뉘우치지 않고 도리어 고통과 쓰라림 때문에 하늘에 계신 하느님을 저주하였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자기 대접에 든 것을 유프라테스라는 큰 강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강물이 말라버려서 해돋는 곳으로부터 오는 왕들의 길이 마련되었습니다. 나는 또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개구리 같은 더러운 악령 셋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들은 악마들의 영으로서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자들이며 전능하신 하느님의 큰 날에 일어나 전쟁을 위해서 온 세계의 왕들을 모으려고 나간 자들입니다.
그때에 잘 들어라. 내가 도둑같이 오겠다. 벌거벗고 다니는 부끄러운 꼴을 남에게 보이지 않으려고 정신을 차리고 자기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세 악령은 히브리 말로 하르마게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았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자기 대접에 든 것을 공중에다 쏟았습니다. 그러자 다 되었다 하는 큰 소리가 성전 안에 있는 옥좌로부터 울려 나왔습니다. 또 번개가 치고 큰 소리가 나며 천둥이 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 큰 지진은 사람이 땅 위에 생겨난 이래 일찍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큰 도시가 세 조각이 나고 모든 나라의 도시들로 무너졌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큰 도성 바빌론을 잊지 않으시고 그 도성에게 당신의 분노의 잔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또 심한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모든 섬들은 도망을 가고 산들은 자취를 감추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오십 근이나 되는 엄청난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우박의 재난이 너무나 심해서 하느님을 저주하였습니다. 아멘.